개나리. 어제 탄천 쪽에 현수막하고 팜플렛 설치했는데 아주 마음에 들게 설치가 잘 된 것 같습니다. 사람들도 투표날이라 이게 많이 왔다 갔다 하고 good job. 오케이, zone two 오 킬로미터 완료했습니다. 요즘에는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근막, 하체 운동을 하고 근막 운동을 많이 안 한 날에는 팔 분 정도? 되게 이 근육이 타이트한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, 그리고 하체 운동 안 하고 근막 이완을 잘 된 날에는 한 칠 분에서 그 언더로도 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좀 쉬다가 옷 갈아입고 음, 크로스핏 하러 갈 거예요.
동환아 깍지 안 껴도 되잖아.
네. 상관없습니다. 아니, 한 두세 개 넘- 넘어가면 깨야 될 것 같긴 한데.
회원들이랑 해. 너 여기 그 레벨이 아니야. 야, 너는 저기 저기
아, 조용히 해. 아,
너는 저기 수진님이랑 하자고.
아, 저기 나와. 예수님은 아니고요.
못생긴 녀석의 오버헤드 스쿼트. No rep. 야, 이 초. 하나, 둘. 하나, 둘. 어, 혹시 박이가 오버헤드 스쿼트는 잘해.
어,
오버헤드 스쿼트. 아, 나 이 새끼 되게 잘하네. 이 뿌듯한 표정 있잖아. 그게 열받아.
어, 지렸다.
Good, good, good. 하나, 둘.
어, 너무 잘해.
하나, 둘. 하나, 둘. 어, 면박이 둘 도로까지는 하겠는데?
못 버티겠어. 하나, 둘. 하나, 둘. 아, nice. Good job, good job.
여기 바벨 두 개 있어 같은데? 하나 많아.
약간 연우기 급. 연우기 급. 아, 숨이 너무 앞으로 많이 나가. 엉덩이가 뒤로 빠져야 되는데.
내려가는 걸요? 내려가야 돼.
아. 네, 일 세트 끝나고. 와, 안 늙어.
운동 끝나고 일 차 식사. 뭐야 이거. 찜닭. 테트리스 찜닭. 이 차 찜닭에 김밥. 삼 차 치킨버거 하나, 새우버거 하나, 이거 후라이 하나. 사 차 팥빙수 개꿀. 낮잠 한숨 때리고 곰보랑 산책 한번 하고 람보 오늘 마무리.